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여러분 저기 마포구 망원동 아시죠? 망원동에 한강 바로 옆에 한 동짜리 아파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요게 지금 국민평수예요. 그리고 금액도 10억이 안 돼. 예, 8억대에 나와 있거든요. 자녀분들 사주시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막 열심히 돈을 모았어. 그런 젊은 부부들이 있으면 요 아파트 하시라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여기 망원동에 있는 한강 2차 대주빌 아파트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가 강변북로고, 그쵸? 여기로 가면 강남 쪽, 여기로 가면 일산 쪽, 이런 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한강입니다. 요 아파트가 나와 있는 거죠. 여기 아파트. 아주 깨끗합니다. 땅도 깨끗하고 아파트도 살만하죠. 맨날 대형 로고만 보다가 저건 왜 이렇게 친근감이 가지? 뭐 이런 로고 아니에요? 대주파크빌. 네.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 집이고요. 이렇게 길이 여기가 예전에 망원동 그 유수지구 하기 전에는 막 물도 차고 이랬던 동네잖아요. 그럴 때 정말 집값이 쌌었는데 그때 좀 집을 좀 많이 사놓을 걸 뭐 이런 <laughs> 후회를 하게 됩니다. 지금 집값 많이 올랐어요. 여기도. 2024 타경 2865 사건번호 가지고 있고요. 대지권이 10.76평, 큰 편이죠. 예, 넓은 편입니다. 건물 면적이 25.7평. 요게 이제 분양 평수는 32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10억 8천이었는데요. 현재 20% 저감돼서 8억 6천 4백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 현재 뭐 1312.7평 중에 내 평수가 10.76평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파트 15층 중에 4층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현재 25.7평 전용 평수입니다. 84 타입 우리가 그러잖아요. 32평 84 타입 이러는 겁니다. 자, 사용 승인일은 2003년 4월 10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3년 된 아파트죠. 바로 여기 이렇게 T자로 지어놓은 아파트예요. 이렇게 T자로 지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뭐 주차장도 있고, 그렇죠? 공원도 꾸며져 있고, 여기도 주차장 있고, 뭐 지하도 있고, 바로 요 집입니다. 여기 이쪽이 이제 한강이거든요. 한강공원. 단지 정보를 보면 117세대고 총 1개 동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2003년 4월 10날 사용 승인 났고, 최고층이 15층, 14층, 14층도 있어요. 옆에 한 층 요 내려간 층도 있습니다. 145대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한 집당 한 대는 충분히 될 수 있죠. 1.2대 뭐 이러니까.
대주주택에서 건설하였습니다. 건설사는 대주주택. 자, 전용 면적 25.7평이고요. 공급 면적이 32평. 요렇게 T자 모양으로 된 데서 요 집이에요. 예. 그래서 향은 남서향으로 됐습니다. 자, 내부 좀 볼까요? 네, 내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현관이 지금 북서쪽에 있죠. 예, 북쪽과 서쪽 중간에 있고 거실은 남서향이에요. 남쪽과 서쪽에 딱 중앙이네, 그죠? 남서향. 그래서 현관이 북서향, 거실이 남서향. 예, 요렇게 돼 있고요. 자, 방은 3개, 욕실 2개, 그렇죠? 그 다음에 거실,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발코니를 텄을 경우에는 방이 더 넓겠고 발코니를 안 텄을 경우에는 방이 좀 그냥 32평 아파트 방 그 사이즈 그대로겠죠. 근데 예전 아파트들은 발코니가 되게 널찍널찍했어요. 그래서 이 주방에 있는 발코니 이거 하나만 살려두고 이런 데는 아마 다 확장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데 전부 다. 여기도 확장을 하고 주방하고 여기 거실 발코니만 이렇게 살려두는 집들이 많죠. 그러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거실은 발코니를 확장하기 좀 그렇고 어쨌든 확장을 했냐 안 했냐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평수는 아주 잘 꾸며져 있어요. 내부 보면은. 바로 여기 한강, 예, 한강에 바로 있고요. 여기 한강공원. 여기 한강공원 우리 뭐 자전거도 타고 막 그러죠. 여기 강변북로, 여기 강변북로. 여기 축구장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뭐. 자, 여기에서 망원역까지는 도보로 18분인데요. 여기 마을버스, 예, 9번이 아주 잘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안 걸어 다니셔도 돼. 차 갖고 다니시는 분은 강변북로에서 딱 들어가면 바로 그 아파트야. 망원시장 유명하죠. 망원시장 건너편에 월드컵 시장 뭐 이래갖고 이 시장에서 장을 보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냥 가서 저녁 먹고 들어와도 돼. 그냥 시장에 가서. 그 안에 식당도 많아요. 친구 오면 망원시장 안에 가서 술도 한잔 해도 됩니다. <laughs> 여기에 유명한 대게집, 횟집 안에 다 있습니다. 동교초등학교 바로 여기 있고요. 망원초등학교 있고 여기가 이제 마포구민체육센터라고 해서 뭐 배드민턴부터 볼링부터 다 있습니다. 바로 여기 걸어가시면 돼요. 옆에 있어요. 여기가 난지공원이고요. 난지공원 캠프도 여기서 많이 하죠. 밤에. 그리고 여기 마포구청역 있습니다. 여기 합정역이고요. 2호선, 6호선 더블 역세권 합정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가면 이쪽에 이제 뭐 중학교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성서중학교도 있고, 예, 고등학교도 있고, 학교 다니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요 물건은 경매 2회차고요. 15층 중에 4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층수가 약간 아쉽긴 하죠. 예. 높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아쉬울 거고, 근데 5층 이하 좋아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더라고. 아파트 5층 이상은 싫어, 엘리베이터 고장나면 어떻게 이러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4층, 1층, 2층, 5층, 3층, 4층, 5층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1층은 좀 연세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도 좋아하시고요.
최초 감정가 10억 8천, 최저 입찰가 8억 6천 4백 이렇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3년 4월 10일 날 지어졌고요. 23년 됐습니다. 공급이 32평, 전용이 25.7평입니다. 자, 현재 실거래가가 2024년이에요. 2024년에 7억. 예. 근데 여기 또 12층은 11억이었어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제가 보기에 7억은 14층인데 불구하고 7억이었어요. 요건 이제 뭐 자녀나 누구한테 넘긴 금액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2020년에도 여긴 8억을 했었거든요. 8억. 2020년에 8억, 7억 이랬잖아요. 다 그죠? 이렇게 8억, 7억이었잖아. 19년에도 7억. 그러니까 2024년에 7억은 뭐 이런 연관성 있는 분한테 넘긴 것 같고, 11억 요 금액이 12층이 11억이다. 요 금액이 대략적으로 내부를 잘 해놨거나 이러면 그 비용 포함해서인 것 같다 싶고요. 왜냐하면 11억이 조금 세다는 느낌은 들거든요. 한 뭐 9억이나 9억에서 뭐 10억 요 정도가 맞겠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을 보면 10억 9천에 나와 있어요. 요건 한 집인 것 같아요. 201동에 저층 10억 9천에 나와 있고, 근데 현재 32평 이제 호가가 10억대다 볼 수 있겠죠. 어쨌든 9억에서 10억 사이가 실거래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실거래가 근데 찍힌 거를 보면 나와 있는 거는 10억 9천인데 여기는 지금 37평이 나와 있거든요. 요거는 32평 금액이에요. 10억대. 37평도 있는데 요거는 보통 12억. 2025년에 6층 12억. 그런데 2022년에는 15억이었어요. 또 엄청 비쌌네. 그죠? 15억. 2022년 1월에는 10억. 10억이었는데 갑자기 4개월 사이에 얘가 5억이 더 비싸. 아무리 층수가 뭐 12층이라고 하더라도. 근데 그 다음에 2025년에는 12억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쨌든 37평의 실거래가는 2025년을 기준으로 하면 12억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럼 32평 오늘 물건 나와 있는 거에 실거래가는 9억에서 10억 사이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임차인은 없고요. 전부 소유자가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납관리비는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등기 변항 보면 채권 합계가 10억입니다. 네. 10억, 그 다음에 2013년에 매매를 다 했는데 2021년에 근저당권 설정이 시작됐죠. 이때 말소 기준 등기가 되기 때문에 이 아래로는 전부 소멸이다. 단지 정보를 보면 단지명은 한강 2차 대주 파크빌, 돼 있고요. 세대수가 117세대 한 개 동으로 돼 있습니다. 대주주택에서 시공을 했고요. 주차 대수는 145대, 한 집당 1.24대 될 수 있습니다. 최고층은 15층. 옆에 마포 농수산물 시장도 있고요. 마포구청도 있고 여기는 살기 편해요. 농수산물 시장, 뭐 망원시장, 월드컵 시장 다 있고 그다음에 망원초, 동교초가 바로 옆에 있고요. 중학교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강시민공원 여긴 두 개 타입인데 106, 1, 2, 3, 84 타입하고 좀 더 큰 37평 타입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 전입세대를 보면 2011년, 2003년 그런데 요거는 말소가 됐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11년에 거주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현 소유주가 살고 있는 거로 확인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요 망원동 대주파크빌은요. 15층까지 있고 이 다음에 재건축을 하더라도 땅 지분이나 이런 지분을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분담금이 많지는 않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강물이 쫙 보이는 데잖아요. 이 앞에 아파트를 지을 수가 없어요. 강변북로, 한강공원 이런 게 있는 거고 그 뒤에 바로 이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꽤 내가 투자할 만한 지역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녀분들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돈 좀 자녀분들이 모아놨으면 내가 좀 빌려주고 해가지고 이런 거 하나 딱 사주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거고요. 현재 뭐 감정가는 10억 8천이지만 한 번 더 유찰됐으니까 유찰된 8억 6천과 10억 8천 사이의 금액을 잘 조절해서 쓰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젊으신 분들도 이런 아파트 망원동 잘 아시잖아요. 예, 되게 살기 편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 하나 지금 가져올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해서 제가 오늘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 물건을 경매에 입찰하고 싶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아래 번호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